코로나19 백신 개발을 위한 국가 간의 경쟁에 가속도가 붙고 있습니다. 아직은 초기 단계지만 영국과 미국, 중국에서 긍정적인 임상시험 중간 결과가 잇따라 나왔습니다.
영국 옥스포드대 연구진이 개발 중인 백신 후보 물질이 초기 임상시험에서 안전하면서도 면역 반응을 일으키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1단계 임상시험 결과 1,077명 참가자 전원이 항체 형성에 성공했습니다. 특히 바이러스의 체내 침입을 막는 항체와 바이러스에 감염된 세포를 제거하는 면역세포인 T세포가 모두 형성됐다는 점에서 고무적이란 평가입니다.
Well, I think there's increasing evidence that having a T-cell response as well as antibodies could be very important in controlling COVID. We see people who've recovered from a COVID illness who have essentially no measurable antibodies, but do have T cells.
옥스포드대 연구팀이 다음 단계로 영국, 미국, 브라질 등에서 대규모 임상시험을 실시할 예정인 가운데 미국과 중국에서도 백신 개발에 속도가 붙는 모습입니다. 미국 제약사 화이자와 독일 바이오엔테크는 두 번째 임상시험에서 면역 반응을 유도하는 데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중국 칸시노 바이오로직스와 중국군 연구진도 공동 개발한 백신이 2차 임상시험에서 안전하게 항체 형성을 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中国新冠疫苗研发完成 并投入使用后，将作为全球公共 产品， 为实现疫苗在发展中国家的可及性 和可担负性做出中。
잇따른 고무적인 소식에 세계보건기구는 축하할 만한 기쁜 소식이라면서도 아직은 초기 단계임을 지적했습니다.
So in generating T-cell mediated responses and generating neutralizing antibody, this is a positive result. But again, there is a long way to go. These are phase 1 studies. We now need to move into larger scale real-world trials.
WHO에 따르면 현재까지 임상시험 중인 코로나19 백신은 23개에 달합니다. TBS 안미연입니다.